제가 자, 남잔지 여잔지 모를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몇 살인지, 제가 싸파서블이 몇 살인지도 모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연히 에이아이를 쓰기 때문이죠. 저는 처음에 얼굴도 안 까고 목소리도 안 까고 존재 자체 모르는 유튜버로 이제 활동을 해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에이아이 싸파서블로 숨만 쉬어도 얼마나 들어오나요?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저 한 번도 수익 공개를 하지 않았지만 이번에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돈이 들어올 수 있는지. 유튜브 수익, 여러분 유튜브 수익은 뭐 당연히 아실 거고, 왜냐면 유튜브 보고 오셨으니까. 그리고 제가 에이아이 유튜버인 만큼 에이아이 툴에서 제휴 수익, referral, affiliate라고 하죠. 제휴 수익 들어, 들어오고요. 에이아이 커뮤니티에서 또 광고 수익 들어오고요. 전자책 내면은 전자책 클릭할 때마다 뭐 사서 구매할 때마다 들어오고요. 애드센스 누구나 잘 알고 있죠. 뭐 블로그나 여러 가지 사이트 트래픽 같은 거, 그리고 강의, 강의로 수익 들어오고요. 광고나 협업으로 수익이 이 많은 경로에서 매달 들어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얼마가 들어올까요? 자, 에이아이 툴 포함해서 지피티랑 에이아이 툴 포함해서 여러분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피티가 이 룰렛이 아니에요. 어디 저기 강원랜드 가가지고 이 빠친코 돌리듯이 버튼 하나 눌리면 뭐 돈이 쭈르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셨다면은 여기서 지금 나가주시면 됩니다. 버튼 하나로 돈 벌 수 있다고 하는 거는 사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현실적으로 제가 어떻게 했는지와 실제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과정에서 사용되는 에이아이 툴과 지피티 이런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내용들이에요. 어떻게 돈을 버는지, 수익화 방법, 지피티로 어떻게 하는지, 결국에는 결국 다 수익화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고 싶어 하시죠? 여기 계신 분들? 네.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오늘 강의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귀를 쫑긋 세우고 정신 집중해가지고 이번, 이번 연도 이십사 년에는 여러분들 저보다 더 저보다 더 많이 버실 분들 훨씬 많으세요. 그런 분들에게 할 수 있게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가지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누구냐? 인스타그램에 요즘 뜨는 분인데 이제 사업하는 원숭이라고 스무 살이래요. 고졸에 스무 살. 얼굴 노출합니까? 얼굴 노출 안 합니다. 보면은 사진같이, 여기 사진같이 목 밑으로 이제 노출을 하고 있고 얼굴 없이 목 밑으로만 촬영을 해가지고 하고 있고, 이분 인스타를 한번 들어가서 봐볼게요. 인스타를 들어가서 보면은 음, 이렇게 영상이 스무 개도 되지 않아요. 첫 영상 보면은
엄마, 아, 조금만 기다려. 우선 첫 번째 도전 과제는 레벨 일, 십만 원 벌기이다. 어떤 사업을 하면 십만 원을 벌 수 있을까? 메모장을 켜야겠군. 메모장에 내가 일 년간 사업 공부를 하며 머릿속에만 떠오르고 세상에 나오지 못한 아이템들이 백 개도 넘게 있다. 이 중에 아무거나 골라서 바로 시작해보겠다. 음, 이게 좋겠군. 사람들에게 특별한 생일 축하 영상을 만들어주고 돈을 받아보자. 주문이 들어오면 나는 영상 제작자에게 내 제작비 일부를 주고 영상을 맡길 것이다.
이해됐어요, 여러분? 자기가 영상을, 그 축하 영상을 이제 제, 주문을 받아서 영상 제작자한테 줘가지고 그거를 고객한테 판매해가지고 수익을 낼 거래요.
완성된 영상은 고객에게 전달하고 남는 돈은 내가 취하는 아주 기초적인 사업 구조지. 딱 이 개념으로 사업하고 있는 유닉이라는 플랫폼이 있구만. 유튜브에도 이미 축하 영상이라는 문화가 있네.
그래서 시-, 이렇게 시장 조사를 해보고,
조회수 백만에 구매 욕구도 있고. 오케이, 이 정도면 십만 원을 충분히 벌겠어. 시장 조사는 끝났으니 이제 마케팅 책을 좀 읽어야겠.
자, 이렇게 어떤 걸 할지 자기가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이런 영상들,
베트남 통아저씨와 사업해서 일억을 벌어보겠습니다. 해적단이 다 모여.
이런, 이런 거 많이 봤죠, 여러분?
베트남 통아저 테무에서 산 조커랑 사업해서 일억을 벌어보겠습니다.
그 축하 영상들을 이제 해외에서 영상 제작을 한 다음에 고객들한테 주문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팔아서 중간에서 수익을 내겠다는 기본적인 이제 사업 구조인데, 이분이 이제 사이트를 이렇게 스스로 피피티도 못 만드는 분이 이 정도 퀄리티로 랜딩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개허접해 보인다고요? 인정합니다. 디자인.
음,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어려워 보입니까, 여러분? <laughs> 어떠세요? 이런 거 봤을 때 이분 그 단기간에 이제 단기간에 이렇게 떡상을 한 케이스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트렌드를 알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얼굴 없이도 이렇게 영상 편집 봤을 때 뭐 강의 들으신 분들이면 저 정도 영, 영상 편집은 어 뭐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방금 영상에서 봤듯이 구조가 이렇습니다. 저분이 이제 고객한테 주문을 받은 다음에 영상 제작 그 외국에 있는 외국인들한테 만들어 달라고 한 다음에 영상을 이제 편집해가지고 다시 고객한테 주는 구조로 이제 수익을 내는 거고요. 자, 방금 구조를 봤을 때 저 아이디어를, 일단 아이디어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아이디어 어떻게 생각할 거예요? 나는 저런 아이디어가 없는데. 어, 아이디어 굉장히 good job이에요. 심지어 고졸의 스무 살인 친구입니다. 얼굴도 까지 않고 옷은 뭐 명품 아니에요. 난닝구에다가 집 그냥 뭐 자기 방에서 찍은 영상을 했고요. 뭐 크몽은 많이 말씀드려가지고 알겠지만 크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리랜서 샵이라서 사람들이 어떤 거를 이제 외주를 맡기고 하고 싶어 하는지 크몽은 이제 짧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피버라고 해서 외국 프리랜서 같은 거예요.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외국 피버라고 프리랜서 크몽 같은 곳인데 이제 이런 뭐 온라인 tutoring, 언어 수업, 진로 상담, 인생 상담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돈 주고 맡긴다는 거예요. 퍼즐 게임, 게임 제작해주고 점성술. 여러분 점성술 아시는 분 몇이나 되십니까? 이런 거 지피티가 다 전문적으로 지식을 알려주면은 우리는 중간에서 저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게임 코칭, 뭐 게임 잘하시는 분들 집에서 게임만 하지 마시고 집에서 게임 하시면서 이왕 돈도 벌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와이프가 쉴 때 게임하는데 돈까지 벌면. 그래서 게임을 피드백 해주시는 분들도 이렇게 계시고 게임을 녹화해서 이제 가이드를 내주신 분들, 그리고 피트니스 레슨은 뭐 유명하고 피피티, 운동 계획 짜주고 레시피 짜주고 식사 계획, 뭐 안내 명상, 영양 코칭, 마음 챙김 코칭 이런 거를. 그래서 방금 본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인사말 이런 카드 비디오겠네요. 들어가서 보면은 방금 본 거 있죠. 들어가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방금 이렇게 영상 이렇게 찍어주는 거, 재밌는 생일 축하 영상 만들어준다 이런 거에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이거 괜찮네, 뭐 주문수가 좀 있네, 리뷰가 있네, 반응이 좋네, 유튜브 찾아보니까 이런 사업 괜찮네, 사람 시장 조사가 어떻네 하면서 사하라 사막에 있는 분까지 이렇게 영상을 <laughs> 제작해주는 세상이 옵니다. 심지어 그거를 누가 하고 있다? 스무 살 방구석에 누워있는 고등학교를 막 졸업한 친구가 낸 이제 아이디어가 아니라 있는 거를 한 거죠. 이런 거를 보면서. 자, 아이디어를 찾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방금처럼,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거 들어가가지고 이런 아이디어가 있네, 이거 괜찮네, 사람들 수요가 있네 하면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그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자, 이제 계획을 세울 거예요. 계획을 어떻게 사-, 세우냐? 이런 거를 지피티한테 물어봐서 어떤 수익 구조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라고 하면 이제 지피티가 알려주겠죠. 그리고 외국인들과 연락을 해야 되는데 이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영어를 잘 못하면은 불편해가지고 번역기를 돌려요. 근데 번역기가 아시겠지만은 그 완벽하게 이 대화가 소통이 잘 될 정도로 번역이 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지피티한테 그냥 내가 원하는 걸 얘기하고 그거에 대한 뭐 메일, 이런 협업 메일을 작성해줘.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계약서도 작성해가지고 이런 외국에 있는 친구들과 계약을 맺어가지고 작업을 진행할 수가 있겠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거예요. 축하 영상을 만들어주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크리, 크리에이터에게 협업 메일을 작성할 거야. 그래서 크리에이터는 이제 프린터한 종이를 들고, 들고 웃긴 춤을 추면서 한국어를 말해주는 거야. 그게 걔 일인 거야. 그리고 이미지 파일과 한국어 발음은 내가 음성 파일로 보내줄 거고, 수익 구조는 이건 예시예요. 크리에이터 육 대 사로 해서 크리에이터 육, 나 사로 해서 육 대 사. 그래서 영상 한 건당 너는 뭐 이십 달러, 뭐 삼십 달러를 벌 수 있다는 내용을 포함한 세일즈 이메일을 작성해달라고 해요. 그리고 내가 말한 문구를 그대로 쓰지 말고 이제 너가 좀 유연하게 바꿔서 작성해줘 하면은 이렇게 지피티가 협업 메일을 작성을 해줍니다. 어, 좋아요. 그래서 크리에이터님의 독창성과 유머 감각이 프로젝트에 딱 찰떡일 것 같다. 자, 그래서 이제 전달한 내용을 표, 표로 정리해서 이제 보기 좋게 도식화해달라고 하니까 프로젝트 내용이랑 이제 자료 제공, 뭐 수익 구조, 예상 수익, 저 나중에는 여기다가 계좌, 입금 계좌, 그리고 이제 계약서까지 이제 작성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영어로 이제 번역해가지고 그냥 외국인 친구들한테 띡 보내면은 이런 식으로 스무 살, 갓 졸업한 스무 살 애들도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그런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 방금 제가 보여드린 인스타 채널 보면은 그 친구 영상, 영상 편집 불어로 했습니다. 불어로 영상 편집 쉽게 했고요. 난닝구 입고 나와가지고. 자, 원래는 지금 이, 이 친구 인스타 들어가잖아요. 인스타 들어가면은 여기에 이렇게 구매할 수 있게 링크가 돼 있었어요. 링크가 돼 있었는데 지금은 구매를 많다고 막아놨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건데, 자, 이 친구가 인스타로 그렇게 영상을 만들고 어떤 걸 연결해 놨냐, 이런 그 랜딩 페이지를 연결해 놨어요. 랜딩 페이지. 뭐 누구 잘못일까요? 하면서 이제 재밌는 이런 센스 있는, 자기야 생일 축하해. 오빠 나 기프티콘만 열 개 받았는데 커피 기프티콘만 진짜 성의 없다. 오빠 이 정도야? 하면서 이런 선물은 안 친한 사람한테나 하시고 하면서 세상에 하나뿐인 선물을 해줘라 하면서 지구 반대편에서 이런 영상을 제작해가지고 보내주겠다. 그래서 이런 짤 같은 거 넣어가지고 얘기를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가격, 가격이 뭐 이렇게 된다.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한 개에 뭐 오만 원, 육만 원. 실제 이천이십사 년 기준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혼자 그냥 개인이 하기 때문에 나는 더 적게 받아서 할 거다 해서 자기는 영상 가격을 이 정도에 한다 하면서 이제 크리에이터의 퍼포먼스를 볼 수 있게 사람들한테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랜딩 페이지를 연결해 놓고 누르면은 신청할 수 있게 신청할 수 있게 이 구글 폼을 작성해가지고 신청서를 받게끔 해놨습니다. 자, 방금 본 랜딩 페이지 어떻게 만들까요, 여러분? 랜딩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 이분은 이거 Framer를 이용했는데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Framer라는 이런 그 랜딩 페이지를 누구나 쉽게 그냥 초보들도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사이트예요. 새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방금 같이 랜딩 페이지를 하나 만듭니다. 이거 핸드폰 크기로, 보통 핸드폰으로 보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방금 뭐 그런 영상들이나 사진들 설명할 거 넣어주고 이미지 같은 거 이미지 같은 거 방금 보셨죠? 그런 이미지 같은 거 넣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하세요 하면서 랜딩 페이지를 쉽게, 여러분 뭐 코딩 들어갑니까? 전문적인 디자인 들어갑니까? 이런 식으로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글자 같은 거 적고 텍스트 넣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랜딩 페이지를 그냥 요즘에는 하루면은 뚝딱 만들 수 있는 수준으로 세상이 잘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할 수 있는 거 그냥 간단히 지금 보여드렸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도 어렵다 하면은 아임웹이라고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아임웹이라고 그냥 있는 거 쓰시면 돼요. 난 이런 것도 어렵다, 그냥 있는 거 쓸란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일반, 이런 분들은 쇼핑몰이 아니니까 일반 템플릿을 보면은 이렇게 뭐 영상 넣고 이런 거 판매합니다. 시작했습니다. 얼마에 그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있는 거 쓰시면은 이제 이런 거 랜딩 페이지 하나 뚝딱 만들어가지고 영상에 연결을 해가지고 주문을 받는 거예요. 방금 봤죠? 주문 받는 거. 그 구글 폼에다가 이제 주문을 하고 입금하고 선택하고 이미지 넣고 이런 거 하면은 제출되면은 이제 접수가 된 거예요. 폼, 방금 이런 폼을 작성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자동으로 이런 것들을 일일이 이제 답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주문이 들어가고 답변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자피어나 이제 메이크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피어라고 하면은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피어 하면은 이제 연결하는 거, 그 자동으로 작업이 진행되게 연결하는 거고, 여러분한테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번에 강의 들으려고 구글 폼 작성하셨죠? 작성하면은 그 메일로 이메일이 와요. 이메일이 오는데 이 이메일 제가 일일이 보낼까요? 이 막 수, 이 삼백 명이 넘는 분들 제가 일일이 하나씩 어, 접수했네 하면서 보낼까요? 아닙니다. 이런 거 그냥 자동으로 접수되면은 그냥 너, 넘어가게끔 세팅을 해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런 비슷한 툴이 이제 메이크라고 해가지고 뭐 에이아이 툴은 여러 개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맞는 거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메이크 같은 경우에는 자피어보다 더 많은 것들을 연결할 수 있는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자피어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더 연결할 수 있는 게 훨씬 많다는 거. 그래가지고 요즘에 메이크도 뜨고 있는 자동화 툴이고요. 에이아이 툴 이런 것들로 이제 주문이 들어와. 그러면은 뭐 확인을 해. 그래서 연락을 하고 뭐 외국인 그 크리에이터들한테 작업이 전달되고 그리고 또 받아가지고 뭐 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접수가 됐어요. 그런 다음에 영상을 제작하는데 영상을 이제 크리에이터가 찍어서 전달해 주면은 그거를 브루나, 이 친구는 그 영상에 브루라고 워터마크가 나와 있어요. 브루를 써서 했고, 그리고 보통 캡컷 이런 캡컷, 캡컷 같은 걸로 영상 편집을 해가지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이분 어떻게 됐을까요? 방금 보여드린 그런 과정들을 거쳐가지고 그 일주일 동안 판매를 했는데 오백 명이 넘게 신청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일주일, 일주일이 되기 전에 주문이 너무 많아서 일시 중단한다고 지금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인스타 들어가면은 이 주문이 많아서 중지한다고 그 신청을 할 수가 없게끔 막아놨어요. 그만큼 신청이 많이 들어온 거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그 주문을 막을 정도로 많이 들어왔을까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인스타 스폰서 광고했고요. 그러니까 인스타 스폰서 광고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인스타 유료 광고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릴스, 릴스가 인스타에 그 동영상 폼 올리는 건데 인스타 스폰서 광고가 유료라면은 릴스는 무료 광고입니다. 이게 유료라면은 이거는 무료 광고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은 사람들이 많이 보겠죠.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은 광고주들이 또 붙습니다. 우리 것 좀 광고해줘 하면서. 그리고 이분이 처음에 인플루언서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리뷰가 없으니까 처음에 구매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사기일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구매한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제 인플루언서한테 연락해가지고 좀 이렇게 잘 해줄게, 너한테는 그냥 해줄게 하면서 리뷰를 쌓는 용으로 인플루언서들에게 주문을 받아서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객이 돈을 넣기 전에 그 리뷰 쌓기용으로 그 작업을 해가지고 영상들을 인스타에 보면은 영상들을 올렸어요. 잠시만요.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좀 내리고 올게요. 에어컨을 내려도 왜 이렇게 덥지? 너무 열정적이라서 그런지 <laughs> 덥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방금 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연결을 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판매한다고 해놓고 이제 일주일도 안 돼서 주문이 너무 많아서 일시 중지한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이게 마트에서 세일할 때는 쳐다도 안 보다가 다 팔리고 나니까 왜, 아, 그때 살걸, 껄, 껄, 껄무새 되는 거 알죠? 마트에 가면은 이거 막 뭐 마감 세일이에요, 오십 퍼센트 세일이에요 해서 좀 이따 사야지, 나중에 사야지, 이제 흘끗 보다가 나중에 가면 다 팔려 있습니다. 이런 심리를 이제 이용해가지고 잘 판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응답이 오백 개가 넘게 들어왔는데 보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오백 개 중에서 진짜 딱 십 퍼센트, 십 퍼센트만 실제로 돈을 넣고 구매를 이제 전환을 했다고 생각해봐요. 이건 이제 신청한 사람들인데 그 구-, 알림 신청, 알림을 이만큼 받아가지고 살 의향이 있는 사람이겠죠. 그래가지고 이 중에서 십 퍼센트만 구매, 구매로 전환이 됐다고 생각해도 사만 원이란 말이죠. 보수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은 오사 이백만 원이에요. 일주일 만에 이백만 원을. 스무 살 친구가 자기 뭐 폼 드는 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외국인 친구한테 이제 컨택을 해가지고 연락을 해가지고 이런 거 만들어줘 해서 내가 그거 받아가지고 편집해서 그냥 넘겨주면 끝인 거예요. 이렇게 수익을 낸 최근 지금 최근 썰입니다. 자, 이 친구가 뭐 어제 시작해서 오늘 했을까요? 아닙니다. 오월 삼십일부터 첫 영상을 올렸는데 그 전부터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계획을 해가지고 이것저것 하면서 올린 게 이제 수익이 난 거고, 만약에 진짜 오백만, 오백 명이 다 주문을 했다고 하면은 이천만 원이에요. 실제로 인스타그램에, 이 친구 인스타그램에 댓글이 달렸는데 뭐 이미 아이템이 있는 거다 하면서 중국 애가 막 아프리카 애들 막 들고 춤추는 거 많잖아요. 그런 중국 애가 아프리카 착취하듯이 해가지고 국내에서 이미지가 날아갔다, 날아간 아이템입니다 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또 그 자기 상세 페이지, 랜딩 페이지에 자기는 제작비의 육십, 칠십 퍼센트를 크리에이터한테 준다 이렇게 방어, 이렇게 잘 방어를 해가지고 수익을 크리에이터한테 더 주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준비도 잘 해놨고요. 만약에 이, 이 친구가 사십 퍼센트만 들어간다고 해도 팔백만 원, 오늘 팔백만 원치를 스무 살에 이렇게 인스타에 올려가지고 연결해가지고 편집해서 판 겁니다. 집, 집 그 방구석에서요. 박 실장님 제가 저번에도 한번 궁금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뭐 발전소를 <laughs> 운영하고 계시네요. 이러다, 이러다가 진짜 발전소를 세우겠어요. 소맥 발전소? 와, 구독자 일만 넘겨가지고 쿠팡, 쿠팡 제휴 링크 연결해가지고. 맞아, 최근에 쿠팡 제휴 링크 뜬 게 이제 수익이 쿠팡 파트너스보다 훨씬 높은 육 점 칠 퍼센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것도 요즘 많이 하고 있죠. 아예 박 실장님이 다 하신 덕분입니다. 자, 이렇게 박 실장님처럼 좋은 성과를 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laughs> 이어서 방금 보여드린 이 친구, 이 친구가 이제 여기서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더 많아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다시피 저도 유튜브에서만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여러 곳에서 돈이 들어오죠. 얼마가 들어올까요? 어, 오월 달에 천오백만 원에다가 에이아이 이런 툴들 수익 들어오고 전자책, 전자책 수익 들어오고 유튜브 수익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즘에 제가 유튜브 수익이 조금 뜸했잖아요. 유튜브 수익이 뜸해도 월 삼십 정도 그냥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협업 광고 같은 거 할 때 이제 달러로 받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 뮤버트라고 하면은 이제 어, 뮤버트가 뭐야 라고 하신 분들 가끔씩 있으세요. 뮤버트 뭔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 눌러요.